바람처럼 물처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병선입니다.
박형입니다.
장진우입니다.
아, 발음이 조금 약간 박혜웅입니다. 그 발음이 약간 좀 그렇게 거슬린다. 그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맨날 할 때마다.
<laughs> 아, 그래도 옷차림들은 오늘 좀 시원하네요. 시원하고. 자, 계속 왔던 비가 멈췄습니다. 비와 관련된 신청곡을 몇 곡 들려드리고 또 우리가 모아서 또 계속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다니 아주 아주 감사하다고, 앞으로 그러한 노래들 자주자주 좀 올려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신청곡, 사연 있는 신청곡 계속 저희들이 아주 좋게 마음에 들게 만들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후배님 중에서 그래도 보면 볼수록 웃음이 나오고 보면은 그 후배님은 그 행복감을 느끼게 만들어주세요. 누구냐면요, 제가 아주 예뻐하는 우리 이찬원 후배님입니다. 후배님. 얼마 전에 제가 사랑의 콜센터를 나갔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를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그리고 선배님을 이렇게 예의 바르게 이렇게 대우해 주신 분이 우리 이찬원 후배님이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렇게 통편집된 부분이 있었는데, 원래 이제 우리 6명 6대6 이렇게 노래 경연대를 했었는데, 사실 앞에 불렀던 우리 편이 사패를 해버렸어요. 사패를 하면 다 끝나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노래 부를 코너가 없어지고 우리 이찬원 님도 우리 후배님도 부를 코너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축가 위주로 우리 콜센터 그 미스터 트롯 분들 축하 무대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자 그러는데, 우리 이찬원 후배님이 그러지 말고 저 우리 주병선 선배님하고 한우, 저희들이 한우 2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총 다 한우를 걸고 마지막 그냥 그 뭐라 그래야 돼요?
몰아주기.
뒤집기 이걸 하자고 그렇게 요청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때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야, 내가 노래할 기회가 있구나 했었는데, 저희 또 우리 편에서 뭐 여러 가수분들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한우 아예 통째로 다 거는 것도 그렇지만은, 아, 진짜 선물도 좀 하나 가지고 싶다고 그러니까 이찬원 후배님이 다 의논을 해가지고 그러면은 식기세척기 뭐 또 텔레비전 뭐 냉장고 뭐 이런 거 다 그냥 통틀어서 다 하겠습니다.
멋있어요.
예, 아 진짜 우리 이찬원 군님이, 아니 군님이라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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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네. 우리 이찬원 후배님이 너무너무 기쁨을 주셨어요 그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물론 뭐 제가 100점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겠죠. 그랬겠지? 그런가? 아닌가? 우리 이찬원 후배님이 나름대로 이제 그런 기회를 주셨고, 또 하나는 너무 기뻤던 게 저랑 같이 이제 대회를 하는데 저에 대해서 너무너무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주병선 선배님 추계예술대학교 나오셨고 국악을 전공을 하셨고 성악도 하셨고 그래서 너무너무 존경한다고, 그래서 그 말에 굉장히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이제 TV 녹화 당시는 아우 그 우리 후배님이 아이 인생 제대로 사네 이렇게 했는데 사실 더 좋은 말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좀 약간 편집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또 노래 경연도 사실 제가 그 한강이라는 약간 국악색이 나는 그런 조용필 선배님 노래를 이제 선택을 했는데 그걸 아셨는지 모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비슷한 곡을 선택을 했어요. 그때 밀양아리 아니고 정선아 아니고 무슨 달이 뜬다 달이 아 영암아리랑, 예, 영암아리랑을 대곡으로 했었거든요.
영암아리랑.
그래서 이제 같이 똑같은 국악 색깔이 나는 그런 곡으로 대회를 했는데 아 그때 저를 엄청 많이 띄워줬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아주 예쁜 우리 이찬원 후배님. 그래서 제가 또 답가로 우리 이찬원 후배님의 곡 시절 인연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마음은 저 그냥 더 열성적으로 해서 마음에 들게끔 해야 되는데 그래도 뭐 못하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선배의 정성으로 불러드리는 거니까 아셨죠? 아, 그리고 우리 이찬원 후배님 불렀던 노래들 다 찾아가지고 제가 계속 꾸준하게 답가로 좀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봐 주시고 좋은 응원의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찬원 후배님의 시절 인연. 오늘은 주병선의 시절 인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사랑이 떠나거든 그냥 두시게 마음이 떠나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쑥쑥 박수 받을 그 정도 실력은 안 됐던 것 같은데.
아니요, 충분합니다.
우리 이찬원 후배님 그 불렀던 시절 인연하고 제가 <laughs> 불렀던 시절 인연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아유, 근데 저 못했다고 이렇게 이거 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도 선배 되는 입장에서 우리 이찬원 후배님 볼 때마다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또 행복감을 주고 그래서 제가 답가로 시절 인연, 예, 이렇게 불러봤습니다. 자, 들어봐 주시고 완전히 뭐 너무 흐뭇하게 잘했다 뭐 이렇게 생각 안 하시더라도 저 구독, 예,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 좀 부탁드리고 주병선 K-팝 TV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찬원 후배님을 좋아하는 우리 찬스 팬님들 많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원 씨 아주 뭐 승승장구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고 있는 그런 후배 가수입니다. 많은 사랑 주시고요. 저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우리 이찬원님 칭찬 좀 해봐. 예쁘죠? <laughs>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시절 인연 들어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좋은 노래 열심히 해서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